안녕하세요. 장현지구 미소부동산입니다. 트리플 메트로 루미니는 서해선 시흥시청역 도보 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오늘은 루미니 A타입 원룸 투베이 분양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. 루미니는 신축 오피스텔로 시흥시 장현동 육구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시흥시청역은 서해선 운행 중이고 신안산선 예정인 트리플 역세권입니다. 건축 규모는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 층이고 총 주차 대수는 사백이십육 대입니다. 총 삼백오십일 호실이고 일 블록 백이십육 실, 이 블록 이백이십오 실입니다. 사용 승인일은 이십오 년 칠월 십일일이고 현재 입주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현재 이 블록 잔여 호실 분양 및 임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A타입은 전용 사십사 점 일일 제곱미터이고 공급 면적은 육십일 점 사칠 제곱미터입니다. 냉난방 에프씨 및 빌트인 냉장고, 세탁기, 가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트리플 역세권 가치를 누릴 수 있는 나만의 오피스텔에 투자해보세요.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최선을 다해 찾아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